동글동글해요.
동글동글 옆으로예요.
냠냠냠.
냥냥냥.
냠냠
도넛을 먹어요.
엄마도 먹어요.
냠냠냠. 저녁이 먹어요.
또박또박.
또박.
또박또박
글씨를 써요.
일어요.
또, 또박또박 코디를 따요.
통통통.
통통통.
퉁퉁퉁.
공을 튕겨요.
동을 탱거요.
콩을 콩을
나풀나풀.
나풀나풀.
튕가요.
음, 나풀나풀.
나, 옆, 나풀나풀.
나풀나풀.
나비가 날아가요.
나발, 나비가 날아가요.
나비가 날아가요.
녹용이가 어떻게 나를 다, 다 먹으라고 했어.
음, 펄펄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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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눈이 내려요.
흰 눈이 내려요.
흰 눈이 내려요.
싱싱쌩쌩.
팅팅땡.
딩딩.
썰매를 타요.
너무 싸요. 너무 자고 싶어, 엄마.
음, 방울방울.
방, 방물, 방물.
밤을 밤을.
비누방울 놀이를 해요.
응, 밤을 논해요.
빗물 마미를 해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
눈사람을 만들어요.
누구는 맘대로.
눈사람을 만들어요.
칙칙폭폭.
집이 퍼퍼.
비티포포.
기차가 달려가요.
기타가 달려가요.
기차가 잘 나가요.
끝!
그.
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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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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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다야.